바르면 잇몸이 재생이 된다고? 그런 약이 있다고? 회춘이 일어난다니까요. 건강보험이 적용이 돼요. 이게 포인트예요. 저희 구독자들 중에 잇몸이나 치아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은 바르게 되면 잇몸뼈가 회춘하는 미래의 기술이 아닌 현존하는 그런 약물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게 되면 정말 내 잇몸이 회복될 수 있는지, 치아를 꼭 빼지 않아도 되는지, 과연 치료가 가능한지 치주과 전문의의 설명을 통해 알게 되실 겁니다. 요새 전 세계적으로 노령화가 진행하면서 핫한 이슈가 회춘인 것 같아요. 부자들도 예외가 아닙니다. 미국 억만장자가 회춘을 위해 자식의 피를 수혈했다는 기사 본 분들 계실까요? 젊어지기 위해 이 아들의 피를 십칠 리터 정도 수혈을 받았다는 겁니다. 또 자기 피를 빼서 아버지께 수혈을 해서 삼 대가 같이 실험을 한 겁니다. 이게 과연 효과가 있을까요? 이거 아마도 효과 있을 겁니다. 과학적 근거가 있어요. 늙은 쥐에 젊은 쥐의 피를 수혈했더니 그 쥐가 글쎄 더 오래 살더라는 겁니다. 이것이 네이처 에이징이라는 학술지에 발표가 되었어요. 그 원인은 아마도 젊은 쥐 피에 있는 성장인자라 불리는 그로스 팩터, 호르몬 등이 늙은 쥐의 노화를 느리게 하거나 혹은 회춘하게 해서 더 오래 살게 하는 거죠. 그러면 오늘의 주제, 잇몸도 회춘할 수 있을까요? 이와 비슷한 생각을 한 치과의사 선생님이 있었습니다. 사람이랑 가장 유사하다고 알려진 돼지에서 실험을 해보려고 했습니다. 이분이 육 개월 된 어린 돼지의 머리를 얻었어요. 이 치아 부분에 조직을 긁어가지고 단백질을 추출했습니다. 그것을 손상된 잇몸에 발랐더니 재생이 일어난 겁니다. 치아 주변에는 치주인대, 뼈, 백악질, 잇몸 이런 조직이 있는데 다 재생이 된 겁니다. 깜짝 놀랄 만한 실험이었죠. 이러한 조직은 이가 처음에 막 생길 때 외에는 절대 생기지 않는 조직이거든요. 그래서 탄생한 것이 엠도게인이라는 제품입니다. 전 세계 일 위 임플란트 회사인 스트라우만이라는 회사에서 만들어 판매하고 있습니다. 엠도게인의 주성분은 치아가 만들어질 때 많이 나오는 아멜로제닌이라는 단백질인데요. 이것을 손상된 잇몸에 바르면 잇몸이 재생됩니다. 회춘이 일어난다니까요. 심지어 이것은 건강보험이 적용이 돼요. 그러면 진짜 재생이 되는지 안 되는지 제가 해왔던 케이스 사진들을 잠깐 볼까요? 오른쪽 아래에 치아의 뼈가 손상되어서 신경치료와 엠도게인을 병행했습니다. 거의 팔 년 정도를 쓰고 발치했던 케이스이긴 한데 엠도게인 치료를 하지 않았다면 일, 이 년 정도밖에 못 쓰고 뽑았을 것이라고 생각해요. 가장 최근에 한 케이스입니다. 잇몸이 부어서 오셨고 다른 치과에서 발치 이야기를 들었는데 치아가 흔들리질 않아서 엠도게인으로 재생치료를 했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치료 후 붓기도 가라앉고 방사선 사진도 좋아지긴 했지만 아직 뼈가 되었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재생이 온전하게 되려면 육 개월 이상은 걸리거든요. 그래도 빼야 한다는 치아의 증상이 좋아져서 환자분은 만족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왜 이것을 하는 치과를 찾기 어려울까요? 이 영상을 보고 인터넷 검색을 많이 하셔도 엠도게인을 하는 치과를 찾기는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엠도게인은 일단 케이스 판별과 진단이 정말 정말 중요해요. 제가 한다 해도 다 살릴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 술식 자체가 조금 어려워요. 엠도게인 이 녀석이 다루기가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노하우가 많이 필요해요. 덜렁덜렁 거리는 흔들리는 치아를 치과 가서 엠도게인 해주세요, 재생치료 해주세요 하시면 안 돼요. 이가 흔들리면 이미 늦은 경우가 많습니다. 엠도게인이 어떤 때에 쓸 수 있는지 그런 케이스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환자 입장에서는 이게 무슨 문제가 있나? 당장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 그럴 때 치과 원장님이 조기에 발견을 해서 이거 한번 해볼까요? 하는 케이스가 효과가 있습니다. 요게 포인트예요. 첫 번째, 치아가 거의 안 흔들려야 합니다. 환자가 흔들린다고 생각하는 것과 의사가 흔들린다고 생각하는 것이 다르거든요. 두 번째는 뼈 손상 부위의 모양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그릇처럼 오목해야 합니다. 평평한 경우에는 그 녹은 부위에 엠도게인을 넣어도 이 흩어져 효과가 거의 없습니다. 오목하게 돼 있는 경우는 엠도게인을 잘 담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효과를 최상으로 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환자가 알 수는 없기 때문에 치과 의사가 하자고 할 때 하셔야 된다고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덴티피디아였습니다.